돌아왔지, 돌아왔지!
네, 돌아왔어요.
싶은 거 다 하자. 같이 하고 싶어? 다 데려가 줄게. 돈 뭐 주고 쓰는 거니까.
아싸. 맞아.
내가 선물을 가져왔어, 니니가.
갑자기?
눈 감아봐. 별거 아니야. 대신 실망하면 안 돼.
이러면 돼요? <laughs> 안 실망 안 하지.
알았지? 자꾸 화내지 않기.
아, 잠깐만. 화내지 않게?
알았지? 어.
알겠어. 봐도 돼요?
어, 봐도 돼.
아, 너무 좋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
오늘 식카페 가서 써?
어.
알았지?
아, 애들한테 편지 써?
어, 써야지. 너 오늘 생일이라고 하나 써.
아, 하나. 아, 볼펜이 없긴 한데.
어.
<laughs>
아, 볼펜이 없어? 하나 사면 되지. 1,500원인데. 하나 사. 알았지?
네.
어. <laughs>
아, 감사합니다.
웃어야지.
어, 웃고 있어.
어.
아, 행복해.
<laughs> 제가 지금 몇 시죠? 제가 12시 반이 1시가 될 것 같다고 그랬는데 1시 반에 오셨네요.
한 입만 줘봐.
즐거우신가요?
안 즐거워. 나 울면서 왔다.
언니 이거 마셔봐.
왜?
오늘
아, 힘들다.
하는 테이프를 또 샀을까? 우와, 두 개나 있네. 두 개도 있는데 이거 뜯어봐야지. 아, 은호 계속 카톡 와가지고
우리를 은어로 저장해.
언니를
음. 엥? 뭐야?
가짜잖아. 사칭범이야.
뭐라는데?
먹는 얘기 하는데?
귀여워. 살 빠졌, 어제 노아가 살 빠졌다 그랬잖아.
응, 맞아.
그래가지고 플리들이 살 빠졌냐고 물어보는 거 같아. 그래서 살 안 빠졌다고 걱정할까봐 얘기해주는데 너무 귀여워.
1.3kg 쪘대. 귀엽냐?
나 아까 답장으로 1g도 사라지지 말라고 보냈는데.
겨우 1.3kg 쪘으면서.
시간 된 거 한번 뜯어보겠습니다. 나만 못 봐. 이거 뭐야? 너무 귀엽잖아. 나 이거 좋아한다고. 이 쫀득이.
이게 뭔데?
호박 쫀득이. 와, 이거 너무 예쁘다. 미니 우치와 아니야? 아, 좀 비켜봐. 이거 모네미미.
미니.
근데 왜 쿨라임 먹었어? 원래 쿨라임 안 먹잖아.
더워서.
다이소에서 뭐 샀어? 이거 진짜 귀여워.
나 마스크팩.
포장용품.
인세미모용이래.
뭐가?
그치?
사이즈가? 귀여워. 귀여운 사람. 난 버리고 가겠어. <laughs> 귀여워. 얘 이렇게 걸 수도 있어. 하트네.
떡매 파는 거.
너무 귀여워. 뭐라고?
얼굴밖에 기억 안 나요.
아, 얼굴밖에 기억이 안 나서 그렇다.
네.
무대, 무대.
전야밖에 생각 안 나요.
전혀?
진짜 죄송한데.
진짜 변태들인가 봐, 다.
저는 진짜 전야밖에 생각 안 나요. 나 그 안대가 너무 충격적이어서 기억 잃었어, 약간.
평소에 안대 안 보고 살았어, 혹시? 안대 차본 적 없어?
맞아.
애들 찍은 건 잘 안 봤잖아.
게릴라 콘서트 어떻게 봤어?
맞아. 나는 애들 그래서 대만에서도 그거 <laughs> 씌워.
너무, 너무 섹시해서 어떻게 봤어?
아니야, 미안해. 그거 씌웠다 그랬을 때 막 난리치길래 저 정도라고? 이랬거든?
나는 그 안대랑 착장이랑 너무 춤이랑 너무 잘 어울려서 좋았긴 했는데
별 감흥 없긴 해. 우리를 안 보여준 게 기분이 나쁜 거지. 그 정도는 아니야.
날, 날 만족시키려면 손도 못 가. 다음 거 나와야 해.
잘라야 되거든.
그 순간 그러고 그 상태로 납치.
언니 무대 중에 뭐가 제일 좋았어?
네?
어. 애들 콘서트 무대 중에.
안 좋은 게 어딨어.
아니, 표정이 너무 나 손담비인 줄 알았어.
아니, 뭐가 좋았는데? 너무 뭐가 좋았는데?
나는 근데 모든 무대 중에 제일 좋았던 거는 기다릴게랑 우리 영화.
아, 기다릴게.
기다릴게는 내가 본 모든 무대 중에 밤비가 정말 최고의 무대였던 것 같아.
귀여워.
난 기다릴게 보면서 밤비, 밤비 귀엽지 이 정도였는데 기다릴게 보는데 천상 아이돌이던데.
그 머리가 진짜
아니, 머리도 한몫하지만 그 전체적으로 그 무대에서 밤비가 진짜 제일 이뻤다.
너무 귀여워. 밤비? 근데 이번에 버추얼 아이돌 해줄 줄 아는데
왜?
가망 없어? 나가! 거기서 지금 2층에서 뛰어내려 빨리.
아, 뭔 소리야. 저기 보고 있었어, 죄송한데. 저 아저씨가 언니 얼굴 보고
내 얼굴?
어, 그래서 언니 얼굴 보고 있으니까 여기서 <laughs> 혼자 웃고 있는 거야.
있겠다.
개인 무대 왜 안 해줬냐고 유닛이랑.
그니까 내 말이.
팬 콘서트 근데 그 얘기가 있긴 하더라고. 팬 콘서트가 아니라 정규 콘서트라서 정규는 좀 무대 위주 자기네들 곡 위주로 하고 나는 <laughs> 첫날 그 소리를 너무 질러가지고 대시가 안 들린 거밖에 기억이 안 나.
아, 맞아. 음, 좋았던 거?
아, 진짜 안 들리더라. 근데 나도 소리 지르고 있어, 일단.
나도 소리 지르고 있어. 근데 뭐라고 할 그게 안 돼.
<laughs> 어, 일단 안 돼. 얼굴이 확대될 때마다 소리가 나와, 그냥.
그래서 언니는 뭐 어떤 무대가 제일 좋았어?
왜 플로또
카메라 찾기?
언니 안 볼 거지?
아, <laughs> 볼 거야. 왜 보라고 너무 슬프다 그냥 그래도.
옷 빼고 왜 플로또
와치미유?
어, 왜 팔로
그 옷만 아니었어도.
와치우야.
아침이야.
와치우야 내려올 때 진짜 저거 좀 있으면 나오는 거 아니야?
와, 그니까 너무 그래서 와, 저래서 리얼이구나.
이러고. 저거 그래서 내가?